밤인데 잘 나와?
응.
그런 거 같다. 와. 내 거랑 차이가 좀 있네.
와, 진짜 좋다. 와.
와, 진짜 완전 힘들어.
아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 아리조나 와서 사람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.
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이 살고 있는지도 몰랐네.
오. 오. 오.
처자.
Five large domestic beer, please.
Thank you.
잘 나온다.
나도 맥주 있었으면 좋겠다.
들고라도.
가까이서 찍어도 영 점 오가 있어가지고.
아, 이것도 영 점 오 돼요?
어.
유학생이라서 하나 시켜서 열두 명이서 나눠 먹고.
안녕하세요. 그 아프리카 티비 방송.
근데 진짜 이거 일레븐 전면 카메라가 너무 잘 나와.
완전 엄청 깨끗하다.
너무 깨끗하죠.
그러니까.
화질 자체가 너무. 잘 먹겠습니다.
네. 나초에 오, 싹 올려서
신기하다.
완전 미국의 맛이다 이거.
아, 그래?
진짜 맛있어. 이거 다 떠먹는 거 아니에요?
버릴 게 없다.
버릴 게 없다는데 바로
버릴 게 없다는데 버린 거 같은데.
Ready, aim, and fire. All right, great hit up number seventeen. Number seven is coming.
광각으로 찍었습니다.